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로 교회는 교회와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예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2월 셋째 주 주간 소식 및 광고입니다. 오늘 세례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오후 3시에 안수집사 권사 임직 예배로 드립니다. 교회 폐쇄에 대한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행정소송 판결이 12월 23일에 있습니다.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12월 25일 오전 11시에 성탄절 감사 예배가 있습니다. 성탄절 감사 예배 후 세계로 가덕 비전센터 기공 예배가 가덕도 현장에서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에 있습니다. 2022년 달력이 나왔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한러수교 30주년 기념 국제친선음악회가 12월 28일 저녁 7시 세계로교회 본당에서 있습니다. 1, 2월 큐티집을 행정실에서 판매합니다. 새벽기도는 큐티집으로 진행합니다. 어디서나 마스크를 잘 착용하셔서 코로나 예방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분은 더 멀리, 노약자는 가까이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세상의 어떤 고난에도 승리하는 세계로 가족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